김문수가 왜 안 되는가? 이유는 딱 나와 있습니다. 민주당을 보면은 김문수가 맞대응을 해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개딸들이 난리를 치고 조국대는 조국수호한다는 그 개싸움 운동 본부가 난리를 쳐가지고 결국은 정권을 잡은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그렇게 괴롭히고 김건희 여사를 그런 모함을 해가지고 결국은 끌어내린 겁니다. 이런 강성, 이런 악랄한 악독한 민주당하고 김문수가 어떻게 싸웁니까? 이준석이도 들여온다, 한동훈이도 끌어안는다, 양향자 좋아 좋아, 어떻게 싸웁니까? 저것들 다 민주당에서 비비적거리다가 떨려난 조경태 같은 것들입니다. 그렇다면은 강성 민주당에 우리도 강대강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아스팔트에서 싸울 수 있는 사람, 목소리가 큰 사람, 몸을 던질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중도니 보수니 이런 시집껍절한 것들보다 먼저 껴안고 우리 당에 들어와서 도와달라고 간곡히 애청하고 간곡히 권유해야 됩니다. 그런데 김문수는 그 반대죠. 누구나 다 껴안는다. 세상에서 일을 망치려면은요, 딱 하나의 법칙이 있습니다. 누구한테나 좋은 소리 들으려고 또 누구한테나 좋은 소리 하는 사람들입니다. 선거는 전쟁입니다. 정치는 전투입니다. 김문수는 이제 늙어서 그 사실을 잊어버린 겁니다.